이천십사 년 시월에 가을이 막바지에 접어들던 그날, 사람들은 믿기 힘든 비보를 들었습니다. 한 시대를 대표하던 음악인이자 수많은 청춘에게 영감을 주었던 한 가수가 복통을 호소하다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는 건강했던 사람이었고 평소 지병도 없었습니다. 단지 위장관 유착박리 수술을 받은 뒤 복통을 느껴 병원을 다시 찾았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원래 그런 증상입니다라는 말과 함께 대수롭지 않게 넘겨진 통증은 곧 생명을 앗아가는 신호였음이 밝혀졌습니다. 그는 수술을 받은 지 열흘 만에 의식을 잃었고 상급 종합병원으로 이송된 후 응급수술을 받았지만 끝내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의 사인은 저산소 허혈성 뇌손상이었습니다. 수사 결과 수술을 집도한 의사는 수술 중 소장과 심낭의 천공을 일으켜 복막염과 패혈증을 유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수술 후 환자가 극심한 복통과 고열을 호소했음에도 의료진은 이를 단순한 수술 후 통증이라 판단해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한 생명이 사라졌고 남겨진 가족과 팬들은 깊은 상실에 빠졌습니다. 법원은 이 사건을 단순한 불운이 아닌 명백한 의료 과실로 판단했습니다. 일 심에서는 집행유예가 선고되었지만 이 심 재판부는 환자가 계속 통증을 호소했는데도 적절한 치료나 전원 조치를 하지 않아 사망에 이르렀다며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대법원 또한 이를 확정했습니다. 특히 판결문에서 수술 후 흉부 엑스레이에 심낭기종 소견이 있었고 고열과 복통이 지속되었기에 복막염을 충분히 예견할 수 있었다고 명시했습니다. 즉, 의사는 예견 가능한 위험을 무시했고 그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 비극은 한 사람의 죽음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사회는 이 사건을 통해 의료사고 피해자 보호의 허점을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의료분쟁 조정 절차는 피해자와 유가족이 직접 의료진의 동의를 얻어야만 개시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해 측이 동의하지 않으면 조정이 불가능했습니다. 이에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었고 결국 이천십육 년 의료사고 피해구제 및 의료분쟁 조정 등에 관한 법률, 이른바 신해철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이 법은 환자가 사망하거나 중대한 후유증을 입은 경우 의료진이 동의하지 않아도 조정 절차가 자동으로 개시되도록 규정해 피해자 보호의 길을 넓혔습니다. 시간이 흘러 십일 년이 지난 지금도 사람들은 그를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여전히 거리의 노래방에서, 대학 축제의 무대에서, 그리고 추모 콘서트의 조명 아래에서 울려 퍼집니다. 그대에게, 일상으로의 초대, 슬픈 표정 하지 말아요 같은 노래들은 그가 세상을 떠난 이후에도 세대를 넘어 불립니다. 매년 그의 기일이 되면 동료 음악인들이 모여 그를 기립니다. 올해도 시월 이십육일 서울 광진구 예스이십사 라이브홀에서는 십일 주기 추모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그의 목소리를 기억하며 그가 세상에 남긴 메시지를 되새겼습니다.
그의 죽음은 한 개인의 불운이 아니라 한국 의료 제도의 문제를 드러낸 사건이었습니다. 원래 그래요라는 말로 덮어버릴 수 없는 고통, 그 순간에도 환자는 도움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의료 현장의 경각심은 커졌고 의료 분쟁 제도의 개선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료사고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그날의 교훈을 잊지 않으려 합니다. 그는 떠났지만 그가 남긴 음악과 그를 통해 세상이 배운 책임의 의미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매년 이 시기가 되면 묻습니다. 누군가가 다시 같은 고통을 겪지 않기 위해 우리는 지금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 그 물음 속에서 영원한 마왕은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